한화오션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남대표입니다. 일월 십사일 점심입니다. 점심 식사들 맛있게 하셨습니까? 자, 어제의 우리 한화오션이 아, 좀 신고가를 돌파하는 오늘 모습을 기대해 볼 만도 했는데, 자, 오늘은 이렇게 장 시작하면서 음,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넘게 좀 큰 폭으로 좀 하락을 해주고, 아, 다행히도 지금 시간이 흘러가면서 어, 아래꼬리 달면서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 점 오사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도한 주체는 누구일까요? 어, 왜 그들은 매도를 할까요? 자, 그렇다면 반면에, 자, 오늘은 또 매수한 주체는 누구일까요? 이게 정말 너무나 중요한 자리다라면서 제가 이 구름 아래 구간에서 매도에 대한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 자, 최소한 매도에 대한 고민은 이 구름 윗구간에 있을 때 우리 매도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제가 구름 위로 올라오자마자 바로 매도 전환한 그 세력의 주체가 있습니다. 자, 그들이 누굴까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키움증권 차, 키움증권 창구를 통해서 아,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매도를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시간에도 아, 많이 매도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그럼 여기 왼쪽 차트를 보시면, 자, 제이피모간, 그 외에 뭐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모건스탠리, 맥쿼리, 유비에스증권, 시티그룹, 자, 외인들은 풀 매수를 하고 있고요. 자, 신한투자증권, 기관 투자자도 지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자, 이렇게 신고가를 돌파하기 바로 직전에 왜 개인 투자자는 매도를 하고 있고 왜 외인은 매수를 하고 있을까? 자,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시황을 정확히 분석을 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일단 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어, 지금 이 지난 전 고점을 한번 찍고 한번 조정을 너무나 강하게 받았죠. 자, 이런 겁니다. 한번 이렇게 흔들림이 나-, 크게 나오게 되면, 자, 우리는 또다시 전고점을 돌파할 거라 예상하지 못하고, 자, 이렇게 커다란 낙폭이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라는 그런, 어, 약간 반복적인 그런 상황에 좀 예측을 하게 되죠. 아, 제가 이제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아, 지금의 상황은 매도에 대한 고민을 하실 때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지속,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시황을 짚어드리는데 조금은 아쉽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이라고 하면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영상을 찾아보시는 거일 것이고, 아, 이제 여기에서 이게 매도 신호인가, 우리가 여기서 탈출해야 되나 라는 그런 고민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자, 아직은 매도에 대한 고민은 자, 제가 지금부터 지금 하나하나 신호 그리고 한화오션에 대해서 주가 전망 막 이런 것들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정말 너무나 중요한 자리입니다. 우리가 정말 최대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느냐 마느냐 하는 그런 자리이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시황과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서 자, 대응 전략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하고 계시는 만큼 자, 제 영상 처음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도 자, 저와 같이 함께 수익 같이 만들어 나가시고요. 자, 함께하는 방법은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항상 브리핑해드리는 이제 미증시 차트를 볼 텐데요. 자, 지금 음, 자, 여기 보시면 자, 헌팅걸 잉걸스 인더스트리, 자, 헌팅걸이라고 하죠. 자, 제너럴 다이나믹스, 록히드 마틴, 그리고 보잉, 알티엑스, 프리포트 맥토, 맥모란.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지금 뭐 양봉입니다. 어, 헌팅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의 상승률이 약 플러스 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고요. 야, 남대표 이게 뭔데 얘기를 하는 거야? 라는 이제 주주님들도 계실 거예요. 어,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헌팅걸 잉걸스는 한화오션과 밀접한 협력 관계에 있는 회사입니다. 자, 트럼프의 자, 국방 예산 증액을 했죠. 예, 이천조 원, 이천조. 자, 미국을 우리가 이제 천조국이라고 많이 빗대서 얘기를 하는데, 자, 그거는 국방 예산이, 한 해의 국방 예산이 약 천조에 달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자, 그 최근에 자, 이천조 원을 증액을 하겠다라는 그런 발언을 하면서, 자, 그 이전부터라도 자, 지금 국방 관련된, 그리고 헌팅걸 잉걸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한화오션과 협력해서 그 캐나다 잠수함에 대해서 많이 협력 관계에 있고요. 자, 국방 예산이 증가한다는 건 무엇을 의미냐, 의미하느냐. 아, 이제 군함도 많이 지어야 되고, 지금 미국이. 그래서 관련해서 지금 전 세계의 정세가 매우 시끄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방 관련된, 방산 관련된 종목들의 제가 지금 차트를 보여드린 겁니다. 자, 헌팅걸 잉걸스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차트가 지속적으로 연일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다라는 거. 자, 미국의 어, 국방 관련된, 군함 관련된 그런 종목들은 거의 뭐 팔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의 주주들이 자, 기관 투자자입니다. 자, 개인 투자자는 약 십 퍼센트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자, 기관들, 기관들이 계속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우상향하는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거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자, 헌팅걸 잉걸스가 주가가 지속적으로 우상향한다라는 건, 자, 한화오션의 기대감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트럼프가 발언을 했지 않습니까? 자, 필리조선소 한화오션과 협력해서 군함을 만들 것이고, 제가 어제의 영, 아, 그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필리조선소에서, 필리조선소에서 핵잠수함에 추, 그 착수를 했다라는 거, 그 내용 제가 기사 내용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아직까지 한화오션의 주가는 자, 지금 음, 시작 단계라는 거, 정말 시작 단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동안 우리 반도체 때문에 주가가 한동안 조정을 받았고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저기 상단에 보시면 거래량이 없지 않습니까? 거래량이 없는 하락이었고, 이 하락 구간에서 외인들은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매집, 예, 주식을 쓸어 담았다라는 거죠. 자, 거기에서 이제 지금 이제 주가를 올려주기 시작하는데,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자, 매도에 대한 고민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지금 현재 자, 외인들은 계속 지금 한화오션의 주식을 거의 한 팔 거래일 지속적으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더 강한 모멘텀과 수주, 수주 관련된 내용들이 터져 나올 것을 예상하면서 주가를 지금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어설픈 구간에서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이 지금 매도에 하고 계시는 거죠. 이 매도에 대한 거는 왜 한다? 자, 지난 전고점 찍고 주가 상승, 이게 커다란 낙폭을 한번 우리가 경험했기 때문에 자, 반복적으로 또다시 이러한 상황이 나올 것으로 예측을 하는 거죠. 물론 예측은 좋습니다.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예측을 하고 우리가 대응하면 안 되고, 예측을 하고, 자, 우려감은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러한 상황을 우리가 예측하고, 자, 외인들이 빠져나가느냐, 자, 매도, 매, 매도세로 전환을 하느냐, 자, 이 부분을 우리가 확인하고 반드시 우리 매일매일 대응해야 된다. 그래야만 세력을 따라하는 매매를 해야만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최대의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다. 이거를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항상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결론! 자, 매도에 대한 고민 아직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제가 기사 하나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기사들이 문제예요. 자, 한화오션 구 거래일 만에 사 퍼센트 낙폭, 상승 행진 멈추나? 마치 좀 우려감을, 우리의 우려감에 플러스 알파 더 그냥 덧대서 우려감을 키워주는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데, 뭐 별다를 게 없습니다. 뭐 내용인즉슨 지금은 호재가 넘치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아, 이런 기사나 보고 아, 이것도 우려감이 증폭돼서 자, 매도를 자꾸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기 제가 이제 기사를 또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음, 트럼프 베네수엘라 제재에 K조선 어부지리, 자, 유조선 발주 증가 기대감. 저 여기 자세한 내용을 보시면 영국 해운 데이터 전문기관 분석, 자, 그림자 선단 구백이십일 척 제재 가능. 이 그림자 선단이 뭐냐면 아, 대체로 이제 러시아 그리고 베네수엘라 등등 그런 기업들, 제재를, 미국의 제재를 받는 기업들이 아, 어떤 중고 유조선이죠. 중고 유조선에 어, 낙후된 유조선입니다. 싸구려. 자, 그래서 이제 어떤 회사의 이름이라든가 나라를 상징하는 그런 것들을 다 지우고, 자, 그림자 방식으로 운행하는 그런 선단이 약 구백 척이 넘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제재한다. 자, 베네수엘라 제재가 들어갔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처럼 그래서 한화오션, 특히 이제 K조선의 이제 큰 발주 기대감이 더 늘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이런 좋은 내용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터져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기존에 지난번에 있던 이런 거대한 낙폭이 있었더라는 거에 대한 우리가 우려감 때문에 자, 매도에 대한, 매도에 대한 고민은 지금 하실 때가 아니다라는 거죠. 이제 터지기 시작했다라는 거. 제가 미증시 차트도 보여드렸죠? 아시겠죠? 제가 주식 투자를 오래 하면서 어, 지금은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자유를 얻었지만 어, 투자 초창기에 투자 실패로 돈도 많이 까먹고 힘들었던 시절이 있는데요. 어, 당시에 제가 절실하게 느낀 게 있었습니다. 이 돈 많이 잃고 <laughs> 예, 돈 많이 잃어봤습니다. 정말 기댈 곳이 하나 없다라는 게 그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요. 정말 눈물 납니다. 이 주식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세요. 예, 같이 함께하면 훨씬 장점이 많아요. 이 주식이라는 게 어떤 시황이나 어떤 기업 가치 분석, 차트 분석, 거기다가 세력들, 심리적인 분석까지 해야 되니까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제 직장 다니시고 어, 투자는 좋지만 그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분석하는 게 너무나 어려워요. 그럴 시간도 없고. 제가 이런 거 하루 종일 분석해서 자, 소통방에서 정말 팔아야 될 자리, 그리고 우리가 정말 눌림목에서 사야 될 자리, 자, 이런 것들 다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고 편하게 수익 드시라고 밥상 다 차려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냥 버스 타시는 거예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 이용해서 자, 돈 많이 버시고요.
자, 수익 인증도 해주고 소통방에서. 제가 원하는 건 딱 하나예요. 어, 채널 좀 키울 수 있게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구독자님은 여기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일 자, 육삼육이 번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한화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 함께 할 수 있는 소통방에 입장도 시켜드리고, 야, 난 소통방 어려워, 아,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꼭 대응해야 될 자리, 자, 이런 자리에서 제가 단체 문자로 어, 바로바로 타점 대응이죠. 예, 단체 문자로 어, 문자 보내드리니까 꼭 문자 받고 잊지 마시고 대응하세요. 어, 대응하고 안 하고 따라서 정말 수익률 크게 달라집니다. 꼭 대응하셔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고요. 뭐 당연히 자, 무료로 대응해드리니까 뭐 부담 가지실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 뒷부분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구독자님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 샘 올트먼 다들 잘 아시죠? 자, 이 친구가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핵융합인데요. 아, 관련해서 기사를 한번 검색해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아직까지는 소수 세력만 알고 있는 종목이고요. 여윳돈 작게 투자하셔도 큰 수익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선물 꼭 챙겨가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어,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에이아이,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그래서, 자, 지금 알이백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어, 미래에는 캐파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어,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어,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캐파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예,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이백이십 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십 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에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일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